자, 이제 8번 문제 봅니다. 자, 전형적인 이제 킬러 문제의 성향이죠. 이게 최고 차수를 알려준 다항함수 떴어요. 그러니까 최고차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것은 fx를 찾아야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 x제곱 더하기 현재 px 더하기 q라고 만듭시다. 현재 밑에 미정계수 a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미정계수 p에서 문제를 잡아줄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보니까 gx가 나왔는데 여기 살짝 우리가 f'x까지 정리해 본다면 2x 더하기 p다라고 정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gx를 잡는데 gx라는 것은 ln의 그 다음에 fx 더하기 f'x 플러스 1이다. 이게 설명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걸 해석을 할 때 이걸 있는 그대로를 다 써버리면 사실 내용이 되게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체를 합성함수의 경우는 이렇게 같이 묶어서 하나의 hx라고 모양을 정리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건 hx는 뭐지? 라고 하면 fx 플러스 f'x 플러스 1이다. 그럼 여기는 x제곱 플러스 px 더하기 q가 나올 거고 f'x는 2x 더하기 p 그 다음에 플러스 1 정리해 주시면 x제곱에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는 p 플러스 2의 x값 플러스 p 플러스 q 플러스 1 이런 모습을 갖춘다. 이렇게 하나를 정리해 줄 수가 있겠다. 이렇게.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hx가 뭐다? 바로 2차 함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2차 함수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바로 대칭함수다 라고 설명할 수 있죠. 아, 이건 대칭함수의 성질을 쓰겠구나 라는 걸 꼭 생각하고 문제에 들어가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를 한번 봤는데 가에서 뭐라고 했냐면 모든 실수 x에 관해서 gx는 0보다 크대. Gx가 0보다 커. 그 상태에서 질문하는 것은 2a부터 그 다음에 3a 더하기 x, 그 다음에 여기는 gt dt, 그 다음에 여기는 기본적으로 3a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여기는 2a 플러스 2, 여기는 gt dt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바로 여기 3a 마이너스 x가 보이고 3a 더하기 x가 보여요. 그러니까 이거를 적분한 다음에 요 값을 넣을 거야 라는 뜻인데 하나는 플러스 x고 하나는 마이너스 x. 이거 뭔가 대칭에 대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좀 더 현명하게 하려면 양변을 미분합시다. 왜냐면 적분 상태가 됐다가 다시 돌아온 거 힘드니까. 우리가 살짝 미분하면 1, 그 다음에 넣어주시면 g의 3a 더하기 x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상수이기 때문에 미분해봤자 0밖에 안 나오죠. 그것은 현재 상수 미분하면 0, 그럼 마이너스, 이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1, 그럼 플러스, 그 다음에 넣어주면 g의 3a 마이너스 x다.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가장 중요 포인트가 뭐지? 라고 하면 바로 x equal 3a에 관한 대칭이야 라고 설명하는 거야.
누가? gx가. 근데 gx인데 여기는 어차피 lnx가 한쪽이기 때문에 요 2차 함수 깔아주면 반대쪽에 이제 두 군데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걸 암시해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것은 바로 누구다? 현재 얘가 x equal 3a에 관한 대칭이야 라고 설명하는 내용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x equal 3a에 관한 대칭이구나. 자, 그러면 현재 여기까지 알았어. 그런데 이게 모든 실수 x에 관해서 항상 성립할 거야 라고 설명했어요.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얘가 바로 x가 3a에 관한 대칭이야. 그러면 이 말의 의미가 그냥 그것만 말하는 건 아닐 거야. 그래서 살짝 한번 보여준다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요게 하나 살짝 꼴만 보는 거야. 이게 꼴이야. 근데 여기가 어디냐면 3a가 되는 거야. 그러면 2a부터 3a 더하기 x다? 그럼 여기가 2a를 잡아보자. 그러면 3a 더하기 x면 이 정도 잡아서 3a 더하기 x라고 해보자. 요 영역이야 라고 설명하는 게 왼쪽에 적분값이 되는 거야. 그런데 오른쪽에서는 2a 플러스 2하고 3a 마이너스 x야. 그러면 3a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되지? 하면은 요만큼의 거리가 x였듯이 나도 요만큼의 거리가 x만큼을 간다면 요 위치가 바로 3a 마이너스 x다 라고 설명이 되는 거야. 그러면 3a 마이너스 x서부터 하면은 요 부분의 영역은 요 영역 같다는 얘기죠. 그러면 결국에는 요것에 해당하는 값이 어디 있어야 돼? 라고 하면 요쪽에도 똑같은 값이 여기에 있어야 한다는 거야. 근데 2a에 3a까지는 한 칸이니까 여기도 한 칸을 더 간다면 여기가 바로 4a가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즉 적분값이 같으려면 현재 대칭 위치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요 4a라는 값, 그것이 바로 누구? 2a 플러스 2와 같다 라고 설명이 되는 거야. 그래서 4a는 2a 플러스 2와 같다. 즉 이것은 2a가 2이기 때문에 a가 1이다. 이게 설명이 되는 거죠. 그럼 a가 1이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이것은 x는 3에 관한 대칭이구나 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현재 hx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x제곱 플러스 p 플러스 2의 x값 플러스 p 플러스 q 플러스 1이야 라고 설명도 할 수 있지만 현재 문제에서 주듯이 x는 3에 관한 대칭이기 때문에 x-3의 제곱 플러스 k 꼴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현재 여기서 우리가 먼저 뭐 할 수 있어? 요 k를 구한 다음에 전개해주면 위하고 같아지지 않을까? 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나라는 값을 주는 거지. 나에서 뭘 줬냐면 G4가 얼마다? ln5다 설명했어요.
G4가 ln5. 그러면 G4라는 건 뭐야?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ln의 H4가 5야. 이게 되는 거 똑같죠? ln5와. 그러면 H4라는 값은 얼마다? 바로 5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4라는 값을 넣어주니까 4 빼기 3은 1 나오겠지? 그러면 1의 제곱은 1이니까 1 플러스 K가 바로 5. 그러면 K라는 값은 얼마 나온다? 바로 4. 이렇게 설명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요 값은 결국 x-3의 제곱에 플러스 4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전개했을 때 값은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근데 더해주면 얼마? 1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값이 바로 얘랑 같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그러면 p 플러스 2라는 값은 마이너스 6, p라는 것은 마이너스 8이다 라고 하나 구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p 플러스 q 플러스 1. 이것이 얼마다? 우리가 알고 있는 13이다 설명할 수 있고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8이니까 합쳐주면 마이너스 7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7 넘기면 바로 여기가 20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hx란, fx란 바로 x의 제곱에 마이너스 8x 플러스 20입니다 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가 기본적인 fx에 대한 설명을 찾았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gx를 통해서 우리가 알고자 하는 fx의 그 어떤 함수 상태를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걸 체크했고, 이걸 발판으로 해서 다음 문제를 보니까 3부터 5까지 설명했어요. 그러면 3부터 5까지, 그러면은 결국 세 번째는 3부터 5까지인데 f'x예요. 그럼 f'x는 저걸 미분하면 되니까 fx가 x의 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얼마였어? 하면은 20이었죠? 예. 요거기 때문에 미분하시면 얼마 나와? 2x 마이너스 8이다 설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2a인데 a가 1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2를 더해주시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곱하기 gx ln에 현재 우리가 알고자 하는, 현재 내가 원하는 건 fx가 아니고 hx가 필요한데 hx는 아까 정리했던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13이었어. 그럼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13. 자, 요거를 적분해 주세요 라고 하는 설명과 같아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함수식 다 알았고 모르는 식도 없고 이제 당연하게 연산만 잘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3부터 5까지 여기는 2x 마이너스 6 곱하기 ln의 x의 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13이 나왔는데 이거 두 함수의 곱이네 라고 설명이 되는 거야. 그 과정에서 우리가 두 함수의 곱하면 떠오르는 게 뭐냐면 하나는 치환적분, 하나는 부분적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살짝 미분해주면 2x 마이너스 6. 그러면 이거 제거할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13을 간단하게 t라고 치환을 하자.
자, 미분하시면 2x-6은 dx분의 dt. 그래서 dx라는 것은 현재 2x-6분의 1 dt와 같다. 이 설명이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이 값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니까 싹 지워주고 설명해 준 내용은 첫 번째 integral 3을 한번 넣어보자. 그럼 얼마 나오니? 3, 3은 9, 3, 6, 18 플러스 13. 그럼 합쳐주면 얼마? 22. 빼주니까 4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5를 넣어주시면 5, 25, 5, 6에 30 플러스 13입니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럼 합쳐주면 38, 빼주면 여기는 8 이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현재 이 상태에서 2x-6 lnt 곱하기 2x-6분의 1 dt와 같다. 간단하게 지워주시면 되는 거야. 자, lnt에 관한 적분이에요 하고 있는데 이 lnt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형 중에 없죠? 부분 적분이구나. 그럼 여기다가 간단하게 1 곱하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는 u, 그 다음에 v, 그 다음에 미분했을 때 변화가 심한 놈한테는 냅두시고 상대 적은 거는 prime. 그러면 이걸 적분했을 때 값은 우리가 알고 있는 t, lnt, 그 다음에 integral 여기는 4부터 8까지 마이너스 integral 현재 4부터 8까지 중에서 t 곱하기 lnt 미분하시면 t분의 1 dt다. 그럼 요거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요걸 적분하시면 뭐가 됩니까? T, 그 다음에 여기는 4부터 8까지. 근데 범위가 같으면 이 두 개를 한 번에 합쳐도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 정리할 수 있는 건 t lnt 그리고 마이너스 t 범위는 4부터 8까지 잡아서 한 번에 정리합시다. 여기는 8, ln 8, 마이너스 8. 4 넣어주시면 4, ln 4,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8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2의 3승이기 때문에 3승 떨어지면 3, 8에 24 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정리하면 ln 2에 대한 제곱 떨어지면 8, 마이너스 4. 그럼 정리하시면 16 곱하기 ln 2 값, 그 다음에 플러스 4니까 합쳐주면 마이너스 4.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알고자 하는 m 플러스 n인데 m은 현재 16, n은 마이너스 4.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m 플러스 n이라는 값은 최종적으로 얼마? 바로 12. 이렇게 침착하게 문제를 소화해 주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배웠던 함수 특강에 있던 걸 기본적으로 꼭 익히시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최고차수를 알려주는 다항함수 떴을 때는 반드시 그 함수의 식을 구하는 것이 가장 큰 주 목적이라는 걸 항상 가슴에 새기시고, 2차 함수 뜨면 대칭함수 성질을 반드시 쓸 거다라는 것도 항상 준비해 놓은 상태에서 문제에 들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연결해서 더 다음 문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